이트로 바꿀까요? 아, 그럴까? 어. 구독자 이벤트로 할까? 네, 제가 맞추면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보내드리는 걸로. 가방을 구독자. 어, 그가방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는 걸로. 어, 그 좋은데요? 짠, 안녕하세요, 김나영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컨텐츠예요. 뭔가 이렇게 또 계절이 바뀌고 뭐 이렇게 되니까 옷도 오시지만 아 가방. 하나, 뭘 들지? 요즘 좀 들만한 가방이 있나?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 오늘의 컨텐츠는 데일리 가방 구경하기! 입니다. <laughs> 아 그래서 이 W 컨셉에 있는 정말 그 데일리 가방들을 모두 다 모아봤습니다. 지금 저희 집에 가방이 한 진짜 어림잡아서 한 50개 정도가 와있거든요. 오늘도 역시 그, 가방을, 가방에서 중요한 게 뭐예요? 가방의 무게잖아요. 제가 오늘 그 무게까지 다 보여드리려고 오늘 그 되게 오랜 시간 저랑 함께한 친구 지수씨 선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제가 링크 보내드렸잖아요. 아, 그랬네. 지수씨 후데 오늘도 전자저울 함께하고 있어요. 아, 영점을 이따 맞춰놓을게요. 아 어, 일단 지금 이 휴대폰 무게로, 휴대폰 무게를 알아야지 여러분 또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니까 휴대폰 무게는 251g입니다. 오늘 W컨셉에서 만날 수 있는 데일리 가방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짠! 첫 번째 가방은 핑크의 페스톤의 바스켓 백입니다. 저이 가방을 보는 순간부터 사실 마음에 들었어요 제 스타일이에요 지금 49개의 가방이 저 기다리고 있는데 이 개인적인 감정 이런 거 드러내면 49개의 가방 나 지금 노려보고 있는데? 난 너무 노려보고 있는데? 그리고 궁쿠의 어떤 시그니처죠 이거 면도칼 그거잖아 맞죠? 캔버스 소재로 되게 고급지죠? 이 고급진 캔버스 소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가죽 트림이 많이 보던 바스켓백보다는 약간 키가 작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런 게 달려있네요 약간 장식도 되면서 실용성도 있는 이 안에다가 이제 카드 같은 거 넣어 놓는 거예요 뭔가 좀 잘생기고 깔끔한 스타일의 미소년 같은 느낌이야 이거 무게 한번 재볼게요 무게는 542g입니다 아까 제 휴대폰 두개 정도의 무게? 그쵸? 짜잔! 이번에는 루에브루의 싹드 자당이라는 백이에요. 요, 요런 디테일이 좀 있네요. 이게 뭐 약간 나뭇잎을 말아 올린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야? 여긴 지금 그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연밈 장치가 밖으로 드러나지 않았어. 그냥 이렇게 하면. 촥. 그리고 전체적으로 되게 글로시해요. 근데 글로시가 막 너무 반짝반짝 아니고 좀 은은한 느낌의 글로시한 그런 소재인 것 같아요. 골드 장식인데 약간 빈티지한 골드 장식이에요. 그런 반짝반짝거리지 않고 약간 그러니까 반광 정도라고 하나요. 왜세뱃딱 하고 갔을 때. 제셋백 제 들었네 약간 이런 느낌 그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열면은 그냥 다 하나로 되어 있어요 따로 섹션이 나뉘어져 있지 않고 그 지퍼가 하나 있어서 이 안에다가 뭔가 돌아다니면 안 되는 것들 그런 거를 여기다가 수납할 수 있네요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무게는 558g 558g 입니다 이번에는 에르베의 바게트 백이에요. 아, 근데 이 컬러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약간 좀, 아, 레몬에 머스타드 컬러를 살짝 넣은 듯한. 너무 뜨지 않는 컬러라서 여기저기 매치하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끈을 한번 연결해 볼까요? 아하, 이거 벨트로 써도 될것 같은데? 여기다 해서! 오, 어, 이런 또 장점이 있네! 어, 이거 나 벨트로 딱이야! 이 뭐죠? 꽁 먹고, 애 먹고. 가방을 사면 배트. 오, <laughs> 이거 내가 발견한 거야. <laughs> 에르베도 몰랐죠? <laughs> 이렇게 딱 닫는 거야. 하는 거야. 몸에 착 감기는 느낌. 그리고 이 뒤에는 또이뒷 포켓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더라고. 휴대폰 같은 거이 안에 넣어 놓으면 되니까. 안에는 이렇게 섹션이 따로 나뉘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W 컨셉에서 이 에르베 가방에. 컬러를 모두 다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짜잔, 복스 크림 컬러. 블랙, 블랙은 또 기본이죠. 아 얘는 아이보리. 짜잔, 레드. 아 근데 너무 예쁜 레드다. 자, 에르베 가방의 무게는요. 아 약간 진행 도우미신가봐요. <laughs> 무게 옆에서 나 아, 한국 무게 옆에서 나오셨구나. 아. 짜잔. 334g입니다. 짜잔, 두 파운드의 타운 백이에요. 약간 좀 호보백 스타일이에요. 호보백 스타일은 뭔가 이렇게 아래로 축 처지는 그런 스타일의 백들을 모두 다 호보백이라고 부르거든요. 좀 기존에 있던 그런 호보백 스타일보다는 훨씬 더 젊은 느낌? 좀 감성적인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아내를 좀 보이기 싫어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여기다 이 지퍼가 있어, 한번 더. 요렇게 해서 지퍼로 안을 안 보이게 해도 돼. 아, 그리고 저이 가방에 또 다른 특이한 점을 찾았어. 이 바닥이 엄청 튼튼하게 되어 있어. 근데 이게 엄청 단단해요. 이 모양이 잘 흐트러지지 않게끔 되어 있는 거야. 이렇게 놨을 때뭐 넘어지거나 이런 게 없게끔 한 거죠. 근데 엄청 가볍다. 이거 한번 재볼까요? 짠! 315g입니다. 짠! 이번에는 마지셔우드의 바미 백입니다. 뭔가 이제 반달 모양의 쉐입을 가진 그런 미니 백인 거예요. 요렇게 지금 핸들이 위로 요렇게 올라와 있어요. 근데 이 핸들이 이게 벌어지는 게 싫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깔끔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잠금장치를 따로 또 준비를 해 놨더라고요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벌어지는 게 싫으면 모일 수 있게끔 이렇게 해 놨어 이 안에 이런 스트랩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로도 이렇게도 매는 거야 얘도 언니 그거 혹시 다른 컬러는 없어요? 있지요 <laughs> 짜잔 이렇게 실버도 보여주셨어요 친구가 앞에서 인스타 사진을 찍는다 그럴 때 약간 반사판으로 이렇게 <laughs> 아 이것도 버터 컬러가 하나 더 있네요 짜잔 얘는 약간 네이비인가요? 레드도 있어요 헉, 아 레드 너무 예쁘다 무게 한번 재볼게요 그래서 제가 아안 재고 한번 제가 보면은 요거 한 385g 예상합니다 아 354g 아 아쉽습니다 한 30g 정도 제가 좀 했는데. 음, 고용도는, 네. 어 괜찮잖아요. 네. 짜잔 이번에는 오스트카카의 카델세드 백입니다. 얘를 딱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면. 요렇게 따로 칸막이가 들어가 있지 않고요. 여기에 지금 카드 같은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주머니가 하나 있고요. 요 앞에도 요 작은 주머니가 하나 더 있어요. 그리고 뒤에도 요렇게 이렇게 뒷 포켓이 이렇게 있어갖고 요 안에 휴대폰 같은 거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굉장히 이렇게 보면은 좀 클래식한 느낌인데 그러나 캐주얼에도잘 어울릴 것 같은 짜잔. 어, 얘는 앙고라 컬러까지 화이트에다가 그레이를 한 방정도 떨어뜨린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무게 한번 재볼게요 짜잔 어? 444g이야 뭐지? 아니 443이야 443 아까 444였다고 그래 443좀 약간 소름끼치잖아요 443g입니다 <목소리> 베리엘의 로지 플랩 백입니다 진짜 저는 컬러가 너무 예뻐서 얘를 좀 선택을 했는데요 약간 딸기 우유 컬러 같기도 하면서 그쵸 근데 얘가 작은 거에 비해서는 수납력이 그래도 꽤 있는 편인 것 같아요 허! 오~~ 어! 딱 들어갔어요 어 들어갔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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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컬러가 있고요 그리고 짜잔 뭐 모두가 좋아하는 블랙 짜잔 크림 컬러도 있고요. 짜잔. 민트 그린. 메로나 컬러 아니야? 메로나 먹고 싶다. 올때 메로나. 이 가방은 제가 봤을 때 무게가 한 280g. 핸드폰이랑 비슷했어요. 들었을 때. 아, 그렇네. 오, 어? 오 어, 이게 더 이게 더 무거운 거 같은데? 230g 같니다 210g 할게요. <laughs> 짜잔. 아! 이 <laughs> 대박이다! 짜잔! 이번 백은 아카이브 앱크의 플랩 백입니다. 스트랩이 굉장히 특이해요. 얘는 지금 얇은 스트랩 두 개를 묶어가지고 연출을 하는 그리고 옆에서 봤을때마름 목걸이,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바닥이 넓어지잖아요. 이렇게 되면 멜때좀 편안하더라고요. 짜잔. 어, 얘는 이렇게 섹션이 나뉘어져 있네요. 칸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어, 전 약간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가방 두 개가 붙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뒷 포켓도 전체적으로 다 넣어서 엄청 포켓이 넓어요. 얘는 멜팅 버터라는 컬러래요. 블랙 컬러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 블랙 컬러의 이름이 딥슬립이더라고요. 시적인 표현인 것 같아. 블랙을 그냥 블랙이라고 안 하고 딥슬립이라고 하니까 무게 한번 재볼게요. 아, 무게 한번 제가 맞춰봐야 되는데 좀 한번 맞췄으면 좋겠다. 요거 잡봤을때 480g. 아니 아니 아니야, 580g. 제발, 제발, 600g, 600g, 600g! 아! 550g. 아! 아, 첫 느낌대로 가야 돼. 짜잔! 이번에는 오소이의 서클 미니 백입니다. 아, 저는 이 오소이 백을 볼 때마다 약간 좀 이렇게 눈이 마주치는 느낌이 좀 들어요. <laughs> 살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 항상. 그리고 전이 부분도 약간 입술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이번에 약간 좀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이 브로트백을 좀 미니 버전으로 이렇게 출시를 한 건가봐요. 얘야말로 정말 그 메로나. 약간 빨리 이게 탈 타야 될것 같아. 이게 녹아 내리니까 어 이렇게 안에 열면은 아 이렇게 작은 카드 지갑이라고 해야 할까요? 딱 붙어 있는 카드 지갑이 들어 있네요. 그리고 봄이어서 확실히 이런 컬러들이 많이 나오네. 얘가 워시드 오프 화이트 컬러. 얘가 워시드 베이지. 그리고 얘는 뭘까? 얘맞춰볼게요 워시드 워시드 초코 아니에요? 그냥 쉽게 맞으세요. 네. 브라운. <laughs> 워시드 브라운. 요거는 워시드 딥슬리 아니야? 아니야? 뭐예요? 쉽게 가시죠. 어시드 블랙이에요? 네. 아 어시드 블랙. 자 무게 재볼게요. 근데 금속 장식도 들어있고 해서 제생각엔 조금 무게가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한 450g. 가시죠. 이거 제가 맞추면 그 맞추는 가방, 지수 씨랑 성희 씨한테 선물로 드립니다. 진짜로 맞추는 가방. 그럼 더뭐 맞추면 안 되는. 거... 아 535g이네요. 너무 100g 정도의 차이가 나는데요. 이번엔 몽드몽드의 마그넷 보스턴 백입니다. 네, 이렇게 그네 개의 네 개의 히든 마그넷 단추가 안에 들어가 있어서 딱 깔끔하게 여밈이 되고요. 이 안에는 여기 포켓이 하나 있고 또 여기에 포켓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모카브라운 컬러가 있고 요렇게 블랙, 버터 베이지 컬러 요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네요 근데 이거 굉장히 가벼워서 아 제가 봤을 때 요거 한 300g 아나그 공약을 걸고 나서 좀잘 맞히고 싶지 않아졌어요. <laughs> 구독자 이벤트로 바꿀까요? 아 그럴까? 어. 구독자 이벤트로 할까? 제가 맞추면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보내드리는 걸로. 가방을 어, 구독자분. 어그 가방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는 걸로. 어그거 좋은데요? 오찬 어떻게? 아내오그럼내 어, 사비로 내 사비로 플러스 마이스 5 g 으로 하자. 그래야 재밌잖아. 그지? 어3 0그 g 제가 예상합니다. 짠. 아유 미안합니다. 465g이에요. 어 아니야. 그 이벤트 공략한 이유로 계속 저못 맞히는 줄알 아니 싫으면 싫다고 말씀을 아. 해주세요 언니. <laughs> 다 이런 추세인가봐요 다 요런 여밈장치를 해가지고 핸들이 자기 마음대로 막못 움직이게끔 이렇게딱 여며주는 그런 장치를 하나 봐요 안을 요렇게 열면은 짜잔 우와 이렇게 하면 크로스로도 멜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요렇게 해서 딱 크로스로도 멜수 있는 그런 가방인 거죠 그 부자 가방 같은 느낌이지 않아? 그쵸 그리고 약간 이게 베이지 컬러 요렇게 있습니다 무게 한번 재볼까요? 아, 무게는 제가 봤을 때, 음. 380g. 380g으로 갈게요. 뚜둥. 아, 420g. <laughs> 아, 너, 아, 너왜 이러는 거야, 정말. 그 무게를 지금 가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에요, 구독자 여러분. <laughs> 짜잔. 이번에 유루투의 단이라는 가방입니다. 이런 가방들은 사실 뭐 여행을 한다거나 그럴 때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죽이 양 가죽을 사용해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나는 가방이야라고 존재감을 드러내기 보다는 어 그냥 어 나의 가방이에요. 막 이런 느낌이 있으면 <laughs> 뭔지 알겠죠? 어, 가운데 약간 섹션이 나뉘어져 있어요. 근데 이 섹션을 나누는 이 칸막이 조차도 그냥 허트로 쓰지 않았어. 포켓으로 만들어가지고 돌아다니면 안 되는 것들을 넣을 수 있게끔. 베이지 컬러 있고요. 블랙 컬러, 초코 컬러. 요렇게 있네요. 이 가방은, 어, 사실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약간 청가방 같은 느낌이 좀 나거든요. 무게만으로는. 아잘 맞춰야 되는데 가벼워 보이는데 어 진짜 가벼워 이건 가벼워서 320g 갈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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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둥 아 437g <laughs> 짜잔 이번에는 호재의 도너 호보백입니다 이거는 사실 그냥 좀짐 없는 1박 2일용 가방으로 들어도 되지 않아? 정말 많은 디테일을 넣지 않았어요 그냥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는 훨씬 좀 미니멀하고 군더더기가 없죠 오 어, 그리고 안에가 어? 아 빠지는구나 이 파우치가 그냥 세트로 되어 있나 봐요 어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될것 같은데요 이너백 사서 넣으시면 요아 맞아 맞아 이너백을 따로 사지 말라고 저희는 이너백도 드립니다 우리 호재예요 이런 거 아니에요? 지금 얘는 탄 컬러고요 그레이 컬러 블랙 얘는 크림 컬러인가요? 도브 크림 아 도브 크림이요? 아아 450g 가요 아 647g 벌백입니다. 어, 굉장히 형태감이 꼿꼿해요. 그래서 밑에도 이렇게 보면 다리가 이렇게 있어. 또깍 소리가 나죠? 그리고 안에는 이런 파우치가 하나 들어있네요. 파우치도 여기도 액떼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 안에다가 이런 거 넣어 놓는 거예요. 얘 지금 저는 캔버스로 소개를 드렸고 얘는 지금 블랙 블랙이 있고요. 이 블랙은 굉장히 광택감이 고급지다 그쵸 그리고 여기 이렇게 크림컬러 어, 이렇게 크림컬러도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요거는 지금 금속 디테일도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600g 아 너무 못 맞추니까 짜잔 아아 아, 246g이야 아니, 그렇게 아깝지도 않은 건데 미안합니다 어떡하죠? 아 곤란 없 네. 네 짠! 이번에는 르메메의 싹! 누벨르! 라는 가방입니다 초콜렛 같은 느낌이 진짜 확 나지 않아? 와 어, 먹고 싶어 어떡해 그리고 약간 이렇게 라운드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뒤에도 이렇게 포켓이 음. 안에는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고, 이게 지퍼로 작은 주머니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어? 이거 뭐야? 반지가 들어있는데요. 뭐지? 반지가 하나씩 들어있는 건가? <laughs> 기분 좋게? 얘는 지금 목하고요. 그리고 또한 가지 아이보리 컬러가 이렇게 있어요. 가방 무게를 제발야죠 아, 제발 맞추고 싶다. 감이 전혀 없어. 이번에는 그럼 마지막이니까. 저한테 세 번의 기회를 주시죠. 그래서 업 어, 다운을 어. 업팬 다운으로 해가지고 세 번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아 그리고 오차는 5g 말고 10g으로 가자. 어? 5g 너무 치사하다. 3 9 0 g 어디에요아 어, 그러면 420g. 오차 범위내 정답이에요. 아 어, 정답이야? 그럼 430g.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췄네요. 아, 이제 여러분들을 보볼 낯이 있습니다. 여러분, 르메메, 싹 누벨로 모카백, 이거 구독자 여러분에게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자, 이렇게 해서. 폴리 컨셉에 있는 데일리 백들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봄을 맞이해서 매일매일 들수 있는 가방 찾으셨던 분들에게 좀 좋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멋있는 아름다운 그런 봄 맞이하세요. 안녕.